주요 뉴스입니다. 공주시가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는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2023년 이·통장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공주시가 헌혈 장려사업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공주시 의용소방대가 산불 예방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시정 뉴스입니다. 공주시의 알밤 상품을 구입할 수 있는 자판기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공산성 주차장 맞은편에는 공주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도입한 공주 알밤 상품 자동 판매기가 있습니다. 무인 주문 시스템을 사용해 냉장, 냉동 및 실온 제품 등 총 30여 가지의 공주 알밤 가공품들을 판매 중인데요. 유통비를 절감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주 알밤을 쉽게 구입할 수 있어 성황리에 운영 중입니다. 나날이 다채롭게 발전하는 공주 알밤의 변신을 응원하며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세계 여성의 날 기념 캠페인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8일 공주시와 공주시 여성단체 협의회가 공주대학교 열린광장에서 세계 여성의 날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여성단체, 시민참여단, 학생 등으로 구성된 70여 명의 참석자가 신관동 일원을 돌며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는 캠페인을 벌였는데요. 이번 캠페인은 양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해 준비됐으며 여성의 생존권을 의미하는 빵과 참정권을 의미하는 장미를 나누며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했습니다. 2023년 공주시 이·통장 역량 강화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충청남도 인재개발원이 주관하는 2023년 이·통장 역량 강화 교육은 공주시 환경성 건강센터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최원철 공주시장의 인사 말씀과 홍보 영상 시청, 이·통장 역량 강화 교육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번 교육은 이·통장이 갖춰야 할 기본 소양과 역할에 대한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공주시 읍면동 이통장협의회 임원 및 신규 이통장을 포함한 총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정, 도정 및 시책의 이해, 지방자치와 이통장의 역할, 이통장 소통 리더십에 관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주시가 헌혈 장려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공주시는 지난 6일 대한적십자사 대전 세종 충남혈액원과 헌혈 장려사업 업무 협약을 맺고 온누리 상품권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헌혈 장려 사업은 코로나19 장기화 등으로 급감한 혈액 수급의 안정화를 돕고 지역 상권도 살리는 취지로 준비됐는데요. 공주시는 예산 3천만 원을 확보해 헌혈의 집 공주대학교 센터 또는 공주시 소재 단체 헌혈에 참여하면 공주시 온누리 상품권 1만 원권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공주시는 앞으로 자발적 헌혈 문화 확산을 통한 혈액 수급 안정화를 위해 명절 연휴 등 혈액 수급이 불안정한 기간에 헌혈 참여를 독려하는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공주시 의용소방대가 봄철 산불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10일 봄철 산불 조심 기간을 맞이해 공주소방서와 공주시 의용소방대가 산불 및 화재 예방 분위기 조성과 화재 안전관리 강화를 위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공주시 산불 예방 캠페인은 화재 예방을 홍보하는 차량 퍼레이드로 준비됐는데요. 펌프차 1대, 산불 진화차 7대 등 총 66대의 차량이 동원돼 시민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차량 행렬은 공주시 시민운동장을 시작으로 곰나루 관광단지, 공주대 정문, 연문광장 등을 거쳐 돌아오는 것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읍면동을 대상으로 산불 예방 긴급대책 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봄철 산불 예방과 상황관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산불 캠페인에 주민들께서 참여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산불 예방 캠페인에 많은 참여와 관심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공주시 모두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공주시 취업 정보입니다. 유니에스에서 환경미화원을 채용합니다. 유니에스에서 건물 청소원을 모집합니다. 수메디엔테크에서 경리사무원을 찾습니다. 전국적으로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엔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지는 사례가 많은 만큼 우리 모두 경각심을 가지고 산불을 예방해야겠습니다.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